임베디드 쪽 개발자와 연구원의 차이가 크나요? 연구원 쪽으로 준비하다가 힘들어서 개발자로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참고로 지금까지 컨버터 제어와 디씨, 비엘디씨 모터 제어 위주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원이라고, 근데 저도 연구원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냥 개발자였어요. 이게 연구원이 조건이 있어요. 그냥 나라의 조건. 연구실을 만들려면 네, 칸막이가 있고 이제 서로 차단된, 서로 이제 마주보지 않고 차단된 개인 공간, 그러니까 한 사무실에 피스가 쳐져 있어야 돼요. 여기 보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게 책상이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다 파티션으로 나눠줘야 돼요. 이렇게 칸막이가. 그래서 이렇게 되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칸막이가 나눠져 있는 첫 번째 조건, 이제 사무실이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아, 연구실이죠. 연구실이 이제 조건이에요. 그리고 이 번 대졸이어야 됩니다. 저는 그걸로 알고 있어요. 대졸. 그러니까 정부에서 연구실이라고 인정해주는 조건이 대졸로 구성된 인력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사무실이고 세 번째 이제 연구실 이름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중소기업이어야 되나? 이렇게 되면 이제 나라에서 연구실이라고 인정을 해줘요. 우리 회사에 연구실이 있습니다. 그럼 연구실로 인정이 되면 연구수당이 나와요. 한 명당 이십만 원인가 나와요. 아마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중소기업 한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결국에 어떤 연구원과 개발자, 그러니까 일반적인 개발자의 차이는 딱히 없어요. 딱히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업에서 어떻게 사람을 쓰느냐인데, 그냥 제가 있었던 데는 항상 연구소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개발부라고도 할 수 있는데 대부분 다 그 이런 연구수당이나 이런 이점이 있고 나라에서 연구원들을 밀어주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대졸로 된 사람들을 구성해가지고 연구소라고 인정을 받아요. 받고 그렇게 운영을 해요. 그러면은 뭘 하냐? 그냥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개발해요, 사실. 그러면서 그걸 연구소라는 이름을 붙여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요. 일반적인 중소기업은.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연구소나 연구소의 개발자나 뭐 일반 개발자나 별반 차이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만 제가 알기로는 뭐 게임 개발자는 아마 연구소를 못 차릴 거예요. 어떤 종목이 있어요. 종목이 있는데 어떤 그런 게 아니고 뭐 임베디드 쪽으로 내가 개발을 한다 라고 하면은 그냥 그 회사에서 연구소를 차리기 원했으면 연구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차이는 없고, 근데 이제 진짜 연구소 다운 거? 라고 하긴 좀 뭐하는데, 진짜로 뭐 구글이나 대기업이나 이런 곳에서는 이제 신기술을 이제 개발하는 뭐 연구소가 이제 존재는 하는데, 그러니까 진짜 여기는 연구하는 거죠. 뭔가를 이제 새로운 기술, 뭐 반도체를 막 개발한다던가 막 몇 억씩 투자해가지고 그런 식의 이제 연구소를 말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거 문맥상. 그런데 어, 이제 중소기업에서 뭐 꼭 그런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연구소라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후자에 얘기한 뭔가 진짜 세계에 없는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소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학력이 보통 최소 이제 석사죠. 보통 그렇게 되고 이제 박사는 기본인 경우가 많아요. 학력을 되게 봐요. 영어 이제 필수고 뭔가 스펙을 많이 보죠. 이런 이런 류의 이제 회사는 또 이런 류의 대표적인 게 한국에서는 에트리라는 데가 있어요. 에트리가 무슨 약자더라? 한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런 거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연구원이죠. 그 다음에 전자부품연구소인가? 또 뭐 이거 케티인가? 요 요런 데가 있어요. 예, 이런 데는 진짜 연구소라고 하죠. 진짜 연구소라고 이제 칭하고 엄청 고학력을 뽑아요. 그런데 무슨 일을 하느냐? 이제 같이 일해봤잖아요. 둘 다. 둘 다 같이 일해봤는데 뭘 하냐면 어, 이제 과제도 많이 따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그 팀이 거기에 한 팀이 있고요. 그리고 팀장이 있음. 그리고 연구원이 있어요. 연구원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팀장이 연구거리를 따와요. 그러니까 뭔가 돈을 획득해와요. 그러니까 뭐 정부 과제 뭐 이런 식의 큰 과제, 막 십억짜리, 일 년에서 십억 또는 오억짜리 요런 과제를 따와요, 팀장이. 그러면은 내가 이제 따왔으니까 거기서 에트리 회사에서 인건비 주고 정부 과제 비용은 운영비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제를 못 따와도 월급을 주기는 하는데 이제 눈치가 보이죠. 그리고 장시간 뭔가 결과물이 없으면 팀장에서 잘린다고 봐요. 그리고 연봉이 이제 저는 억 단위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하여튼 오천은 확실히 넘고 제가 알기로는 억, 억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그래서 에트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있어요. 무슨 장점이 있냐면 대전이에요, 근무지가. 그래서 물가가 제가 알기로는 서울보다 훨씬 싸요. 그래서 연봉 사천이어도 서울에 한 연봉 칠천 느낌? 그런 느낌이야. 물가가 워낙 싸기 때문에 풍족하게 살 수 있다. 그리고 되게 좀 여유로워요. 그 사람들 일하는 거 보면. 이런 정부기관이나 연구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보면 여유롭고 쪼이는 게 없고, 그리고 좀 공무원화 돼가 있다. 그러니까 퇴근 시간 되면 무조건 퇴근하고 뭐 야간 이런 거 잘 없고 그런 식으로 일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분들이 실력은 어떠냐라고 봤을 때 문서 작성 능력, 어우, 상타치 진짜 잘함. 그리고 영어 기본으로 잘함. 그리고 뭐 논문 읽는 능력 엄청 좋음. 문서 해석 능력 어 좋아요. 근데 이게 좀 약간 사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가 다 만들지도 않았는데 문서로는 다 만들었어. 상당히 디테일하게. 그러니까 문서 작성 능력이 너무 좋아서 실제로 물건이 존재하지도 않, 않고 약간이 아니라 이제 많이 모자라. 모자른데 그냥 문서 보면 다 되어 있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제 같이 일해보면 실무 능력이 떨어지는 진다. 이게 못하는 건지 아니면 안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결과물은 하급. 그러니까 이제 뭐 소프트웨어나 이런 걸 봤을 때, 물론 저는 일부분만 본 거예요. 일부분만 같이 일해봤는데 하여튼 그랬다. 어 그리고 이제 전자부품 연구원에 있는 어떤 연구원 사람도 아니 multi thread를 모르더라고요. 모름. 이것도 좀 이해가 안 가요. 물론 포크로 다 하긴 했는데 좀 뭔가 좀 그러니까 분명히 어느 부분으로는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는데 실무 능력은 좀 어, 떨어지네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문서 작성 능력이랑 이런 영어 능력은 와 진짜 진짜 잘해요. 말도 잘하고 하여튼 그렇더라. 연구원 쪽으로 준비하다가 힘들어서 개발자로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은 참고로 지금까지 컨버터 제어와 디씨, 비엘디씨 모터 제어 위주로 하였습니다. 근데 제어를 어떤 식으로 하신 거예요? 뭔가 암코 뭐 이런 어떤 코어를 다뤄보신 거예요? 뭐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뭔가 제어를 내가 보드를 만들어서 그 보드에 소스를 올리고, 이게 펌웨어죠, 엄밀히 따지면 올리고 동작시켰다. 그러면 이미 어느 정도는 임베디드 개발을 할 줄 아시는 거라 이걸로는 개발자로 뭐 전향이 가능하거든요. 디에스피 한번 볼게요. 디지털 신호 처리, 아날로그를 얻어서 뭐, 뭐 에이씨디씨 컨버터 사용 뭐 이런 건가요? 정확히 구체적으로 이제 뭘 하신지를 제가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예, 저도 그 용어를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우선은 그 임베디드 개발, 이제 개발을 보면 하드웨어 쪽이 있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이 있어요. 그리고 하드웨어도 하드웨어와 별개로 이제 기기 설계 쪽이 또 있어요. 이거를 뭐 어떻게 보냐면 예를 들어서 도어 락이라고 쳐요. 도어 락이라고 치면 도어 락 자체의 기능이 있어요. 뭐냐면 자물쇠 기능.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게 기기적으로 어떤 문이 잠기게 할 건가, 안전하게 할 건가, 이건 껍데기 있잖아요. 이 이거 도어 락 자체의 물리적인 껍데기. 근데 이제 기기 설계 쪽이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전문 분야고 어려워요. 그러면 이쪽으로 하는 분이 또 있는 거고, 그러면은 생성된 기계를 제어하는 하드웨어 보드를 또 만드는 게 있어요. 어떤 실질적으로 전자장치를 제어하기 위해서 자물쇠가 있는데 이 자물쇠는 모터로 돌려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모터는 보통 산다. 근데 이 모터 자체를 만드는 거는 이제 별개의 일이고, 보통은 괜찮은 모터를 찾죠. 여기에 들어가고 사이즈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어느 정도 와트로 동작하냐, 요런 거를 모터를 찾아가지고 그 모터에 몇 볼트를 주면은 이 방향으로 돌고 아니면 이 방향으로 돈다, 이런 모터를 찾아요. 몇 초 이상 돌리면 잠기고, 뭐 아니면 스텝 모터를 쓴다던가 뭐 그런 걸 찾아서, 그러면 걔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일정 전압의 전류를 보내야 되잖아요. 그 일정 전압의 전류를 보내기 위한 하드웨어 보드를 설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하드웨어를 그렇게 설계를 했으면 소프트웨어 쪽은 뭐냐면 이제 아 하드웨어의 모터 제어 이쪽으로 어떤 전압 전류 이제 흘려보내는 거, 그 다음에 네, 뭐 터치 스크린 이런 거를 달아가지고 입력 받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소프트웨어 쪽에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소프트웨어에서 뭐 비밀번호를 띡띡띡 누르면 맞으면 그 다음에 모터 제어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기계를 제어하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요. 그러면 나는 임베디드 개발자다 라고 하면은 뭐냐면 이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 쪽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걸 보통 나눠서 하긴 하는데 둘 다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근데 모터 제어 위주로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게 모터 자체를 만드는 건 아니실 것 같고, 그러면은 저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 어떻게 했냐, 뭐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지만 보통은 이제 사가지고 하드웨어 보드 뜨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로 어떤 뭐 지피아이오를 제어하면서 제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알고 계시면 임베디드 개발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입문했다라고, 아니면 임베디드 개발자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려 그러면, 준비를 하려 그러면 이제 C 언어 준비. 왜냐면 위에 소프트웨어는 거의 다 C 언어니까 C 언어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되시면 뭐 임베디드를 다뤄본 적이 있으시면 암코어 기반 이제 개발 보드 오알 아두이노로 기본적인 제어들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필수로 해보실 만한 게 지피아이오 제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에스피아이 정도 아시면 좋고요. 많이 쓰는 통신이니까 아이투씨, 그 다음에 모드버스는 꼭 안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알에스 이삼이 뭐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하시고, 암코어에 보면 그러니까 여기 뭐가 있나 목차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 여기 있다. 이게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암코어의 뭐 프로세서 개요에서 뭐 역사 및 특징 뭐 이런 거, 제품군 이런 거가 안 중요한 것 같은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 읽어보셔야 되고, 그리고 왜 암코어를 얘기하냐면 암코어가 대세니까. 피더블유알, 아이씨씨, 시스템 제어 블록, SysTick, 지피아이오, 에이디씨, 컨버터, watchdog, 타이머, 그리고 유아트, 에스피아이, 아이투씨, 어, 캔, 통신, 뭐 요 정도 한번 달아보시면 이제 임베디드 개발하는데 그렇게 문제가 없어요. 예, 요 정도 내가 다룰 줄 알면, 요 정도 준비하면 문제 없는데, 뭐 꼭 이거 안 하더라도 C 언어만 잘해도 취직은 돼요. 그리고 임베디드 책 추천은, 이거는 제가 보기에 한 육십 점짜리 책이고 좀 어려워요. 난이도가 있어요. 그 여기 임베디드 레시피라는 블로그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책이 단품이 됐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요런 내용들이 있는데 요거 괜찮아요. 이, 이분이 괜찮게 교육을 해서 이 책 괜찮고요. 아니면 여기서 보셔도 되고, 또 추천하는 책이 이 책이 제가 봤는데 이 책 괜찮더라고요. 요런 거 정도 공부하면은 취직한다 그러면은 기업에서 이제 어서 오세요 라고 하죠. 이 정도 내가 할 줄 안다 하면은. 하여튼 첫 질문에 대한 대답을 나름대로 길게는 했는데 제가 아는 선에서 이 정도로 대답을 했습니다. 아, 이게 중간중간에 왔구나. 자, 그럼 개발자도 논문 쓰고 그러나요? 네, 논문 쓰죠. 개발자도 논문 써요. 그러니까 학부생도 쓰잖아요. 개발자도 필요하면 논문 써요. 이건 근데 자유죠. 논문은 자유인데, 하지만 문서화 능력은 이제 필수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문서를 잘 써야 돼요.